자, 리셋 할 테니까 보여주세요. 자, 3분씩 일하는데 다치지 않게만 해볼 거야. 아, 고생했어, 오늘도. 고생했다.
아, 벌써 한 대 맞았어.
어이, 가드 정확하게, 가드 정확하게. 이거. 잠깐만, 이거야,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이거는 원래
잘한다.
잘 막아줘야 돼. 너가 너한테 딱 맞게 사이즈 딱 해봐. 헤드기어 돌아가도 너가 딱딱 바로 맞춰야 된다. 가드 앞에 딱 놓고서 상대방 정확하게 보면서 해야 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자, 상대 보면서 할 줄 알아야지. 앞손 딱딱 주고, 앞손 딱딱 주다가 앞손 딱딱 주고. 최대한 해봐. 최대한 하면서. 맞아, 이게 저희 거고. 가드 항상 가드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옳지, 잘했어요. 그렇지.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이, 좋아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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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헤드기어, 헤드기어 한번 하고 가자. 자, 마찬가지로 침착하게 침착하게.
야, 너 가슴에서 해라.
자,
내 빼고 진짜.
아, 관장님 확실히 저거 길이 없어가지고.
선생님 무서워요. 선생님, 무서워요.
네.
내가 이제 약하게 할게.
너희도 잘 해봐. 잘해봐. 다치지만 않게 잘. 가드 땅을 보면 안 돼요. 아니, 너희는 근데 얘들아 여기 하고 형님들 하고 그 다음에 보이는 거야.
무섭다.
너희 저희가 해야 어디?
근데 이거 뭐예요? 마스코트예요?
그렇지. 상대방 보면서 항상 침착하게 상대 보면서. 옳지. 유리도 잘 피해주고 앞손 딱 주고 너도 뒷손 딱 그 앞발이 나가면서 같이 써줘야 돼. 앞발이 나가면서. 들어오면 어퍼 콜에서 어퍼 쳐보기도 하고 뒷손을 딱 맞춰.
야, 좋아. 야,
재엽이 좋아. 재엽이도. 어이, 좋아.
열심히 해라.
잘했어. 침착하게.
너가 줘야지. 정정당당하게.
어이, 그렇지. 뒷손은 상대방 들어올 때 그렇게 바로 깔아주는 거 한번 해봐요. 아, 시간이 안 되나요? 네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왜요?
아, 나 아, 이거 원래 2라운드 해야 돼. 우리 2라운드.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아, 오늘 쉬는 날이구나. 원래 월요일에 쉬었는데. 아, 그렇군요. 자, 좋아요. 잠깐만. 뒤로 친 것 같은데, 우리 얘들아, 정권 쪽으로 쳐야 되고. 어이, 조심조심. 일어나 볼게요. 자, 일어나 볼게요. 자, 화이팅. 다시 터치 글러브 해주고. 경험으로 해봐. 앞손 잘 주고. 했다가 일어나면서 바로 쳐야 돼. 어이. 일어나면서 바로 쳐주고. 재현이도 침착하게. 우리 둘 다 얘들아 침착하게 해야 돼. 침착하게. 앞손은 그냥 약간 견제를 하다가 그 다음에 뒷손이 딱 나가는 거고.
저 이거 봤어요, 구경할 때.
아, 라인 던지는 거 오버핸드 같은 거 이렇게 하는데 상대방 하는 거 한번 이렇게. 그래? 좋아 좋아. 약간 주먹 궤도가 조금만 짧게 짧게 해서 상대방한테 붙으면 좋겠어. 잉?
구경을 다들
패링도 한번 해보고.
우리가 분명히 이렇게 하다가
아래 위. 오, 그렇지. 좋아 좋아. 유리가 좀 더 낮이긴 해. 근데 둘이 비슷해.
없이 해도 상관없어요.
원래는 안 되는데 너네 할 때 내가 지켜봐야지. 너네 할 때 내가
야, 살살해라.
잠시만. 우리는 몇 라운드 해야 돼? 4라운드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아니, 이게 그래가지고 생각해. 조심해야 돼서. 이거 하고. 혹시 준서님, 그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거 16번 잠깐만요. 이걸로 바뀌고 올라가요. 얘들아, 자, 아래 위에 하는 것도 제대로 해봐. 아, 자, 상대방 보면서 해야 돼. 상대방 보면서. 그렇지. 오버핸드 훅이든 아래 위든 뭐든 상대방을 시야 안에 두면서 최소한 곁눈질을 하면서 해야 돼요. 어이.
헤드 weaving ducking 정확하게 돼. 위빙 할 때도 상대를 보면서 위빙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냥 딴 공간도 위빙이 되는 게 아니야. 상대방을 보게 되니까 위아래도 그런 식으로 쳐보는 것도 좋고. 아이, 좋아. 그래, 한번 몇 번 해봐야 돼, 이런 식으로. 아이, 고생했어, 얘들아. 둘 다 내려오자.